내가 필요한가?
그럼 필요하죠.
머리 안에서?
네, 이번에는 그 일자 어깨, 그 여자분들이 원하는 그 승모근이 발달된 어깨가 아니라 승모근이 이렇게 잘록하게 떨어져서 옆으로 벌어진 이렇게 일자 어깨 운동을 몇 가지 알려드릴 건데, 실제로 뭐 타고난 골격 구조라는 게 있어요. 뭐 상견이니 뭐 중견, 하견 뭐 이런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쇄골의 위치에 따라서 뭐 어깨가 좁아 보일 수도 있고 넓어 보일 수 있고 하지만, 실제로 요즘에는 대부분 이렇게 사람들이 보시면 사모무, 사모, 네. <laughs> 사모무 보시다 보니까 등이 좀 굽고 날개뼈가 앞으로 많이 기울어서, 이 상태에서 가슴 살짝 들어보시고 어, 팔을 이렇게 돌렸을 때 날개뼈가 정위치, 제대로 된 위치에 있으면 앞에서 보시면 승모근이 좀 떨어지는 어, 느낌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날개뼈가 반대로 이렇게 손 한번 뒤집어 보세요. 이렇게 뒤집어 보세요. 이렇게 등이 굽어 있다고 생각하면 승모근이 자연스럽게 날개뼈에 따라서 이렇게 올라오겠죠. 그래서 어, 저희가 승모근을 실질적으로 공략하는 게 아니라 날개뼈를 제자리에 위치시켜서 이렇게 승모근은 그대로 있어도 어, 약간의 승모근이 도드라져 보이지 않도록 만드는 운동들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근데 보면 우리가 상부 승모근이라는 근육이 발달된 경우도 있긴 한데, 어, 얘네가 발달되는 경우에는 하부 승모근이라고 하는 이제 상부 승모근과 반대되는 역할을 하는 근육들이 약화되기 때문에 날개뼈가 이렇게 올라가는 걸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부 승모근 운동하고 몇 가지 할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어, 센터에 있는 밴드를 이용해서 Y raise라는 걸 할 거예요. 그래서 Y자 형태로 손을 들어 올리면서 하부 승모근을 공략을 할 건데, 이렇게 쭉 Y자 형태로 벌려주면서 하부 승모근을 공략을 시킬 건데, 이쪽으로 와서 한번 해보실게요. 그렇지, 앞으로 나란히. 여기서 Y자 형태로 레이즈 위로 쭉 벌리기, 정지. 그렇죠. 이렇게 벌렸을 때 허리가 활, 활처럼 이렇게 휘지 않게, 보상이 허리에서 일어나지 않도록 갈비뼈 조여주고 어깨 내리고 팔 펴고 쭉 내 귀까지 이렇게까지 끌고 오신다 생각하시고 다시 내렸다가 하나, 둘, 둘, 다시 팔 펴고. 좋아요. 이렇게 Y raise 이렇게 운동하시기 전에 이렇게 고무줄 가지고 웜업 개념으로 하부 승모근을 활성화시킨 다음에 운동을 하시면 어, 승모근의 발달을 조금 더 어, 네, 막아낼 수 있겠죠. 내려놓고 밴드로 가지고 저희가 하부 승모근 운동을 좀 진행을 해봤고, 이번에는 어, 센터에 밴드가 없다 그러면 이렇게 매트에 엎드려서 혹은 바닥에 엎드려서 이마 이렇게 대놓고 손을 Y자 형태로 다시 뻗어주시고 주먹 쥐세요. 엄지손가락 위로. 그쵸? 네, 이렇게 셋업 해주시고 엄지손가락 방향으로 손을 쭉 들어 올려보세요. 그렇죠. 쭉 들어 올렸을 때 날개뼈가 이렇게 덩어리째 움직이는 게 아니라 날개뼈는 아래로 좀 내려가게끔 주시고 팔 펴고, 그렇죠. 다시 내렸다가 손만 쭉 위로, 둘, 그렇죠. 쭉 당기고. 네, 네, 이렇게 어, Y raise를 바닥에서 진행하면서 하부 승모근을 발달시켜서 어, 우리가 상부 승모근의 길항작용, 반대되는 역할을 하는 근육을 강화시키면서 위에 이제 어, 근육을 좀 덜 쓸 수 있게, 발달을 막아낼 수 있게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래는 이제 일자, 일자 어깨 하려면 결국에는 등을 펴야 어깨도 이렇게 쫙 펴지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흉추의 가동성 운동을 먼저 진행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팔꿈치 여기다 대시고 머리 위에 손 하신 상태에서 어, 우리가 허리가 젖혀지는 게 아니라 흉추를 꾹 누른다는 느낌으로, 이때도 마찬가지로 어깨는 내 오른쪽으로 살짝 내려주시고 이제 여기서 아래로 꾹 눌러주면서 스트레칭을 진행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다시 앞으로 가면서 등을 살짝 둥글게 만들어줬다가 다시 한번 쭉, 네, 눌러주세요. 허리도 마찬가지로 좋습니다. 둘. 네, 이렇게 흉추의 움직임을 충분히 만들어주고 나서 운동하시면 효과가 더 좋아요. 하고 등이 굽고 어, 상부 승모근이 발달된 체형이 아니라 도드라져 보이기 때문에 등을 펴고 이렇게 날개뼈를 끌어내릴 수 있으려면 등 운동들을 좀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로우 계열의 운동들, 이제 앉아서 당기기, 뭐 상체를 숙여서 당기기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로우, 로우라는 동작 진행할 거고, 상체 세워서 셋업 해주시고 가슴 내민 상태에서 쭉 한번 당겨볼게요. 하나, 둘, 정지. 이렇게 당겼을 때 어깨 위로 올려보세요. 이런 식으로 되지 않게끔 어깨는 내리고 어, 흉곽을 열어서 가슴 크게 들고 날개뼈 아랫부분, 하각 부분이 만날 수 있도록 진행하시면 돼요. 앞으로 나란히 다시 가슴 내밀면서 하나, 둘, 음, 좋아요. 하나, 둘, 좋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내려놓고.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 우리가 어, 사지 위주의 운동이 아니라 몸통 위주의 운동이 돼야 되니까 어, 팔에 잔뜩 힘이 들어가기보다는 몸통을 개방하면서 팔꿈치를 당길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어깨 운동을 좀 해볼 건데, 어, 여자분들은 덤벨을 이용하거나 바벨을 이러, 이용하는 데 있어서 좀 취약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머신으로 좀 진행하셔도 좋아요. 그래서 머신 손잡이 잡아주시고 한번 밀어볼게요. 쭉 만세 정지하고, 여기서 이제 셋업을 진행할 건데, 우리가 흉곽을 열어서 가슴 크게 들어주시고 날개뼈는 밑으로 내리고, 이 상태에서 허리가 좀 과하게 꺾이면 또 어깨에 힘이 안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갈비뼈를 조이면서 배에다 힘을 살짝 주고 이제 팔꿈치를 밑으로 쭉 내릴 거예요. 내릴 건데 네, 정지 한번 해주세요. 여기서 팔꿈치가 밖으로 이렇게 돌아나가는 게 아니라 이 견갑의 방향대로 안으로 들어와서 전면 삼각근을 공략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고 다시 밀어볼게요. 하나, 둘, 그렇죠. 이렇게 밀었을 때도 어깨가 자연스럽게 살짝 따라가는 건 괜찮지만 부자연스럽게 어깨가 으쓱대지는 않게 어, 주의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깨 내려주고 팔꿈치 벌리면서 한번 내렸다가 하나, 음, good, 좋아요. 둘, 손을 조금 더 꽉 잡아주시고요. 네, 지금은 이제 열 개밖에 안 했지만 뭐, 어, 개인의 성향에 맞춰서 운동 수준에 맞춰서 무게도 늘려주시고 횟수도 정해주시고 세트 수도 정해주시면서 진행하셔야 되고, 지금은 이제 하는 방법만, 어, 설명드리도록 하는 거예요. 네, 이번에는 그 레터럴 레이즈라는 걸 진행을 할 건데, 약간 뭐 손의 방향을 조금 바꿔서 진행을 할 거예요. scaption이라고 하는 동작처럼 진행을 할 건데, 우리가, 어, 승모근이 발달되고 어, 승모근이 발달되면서 안에 있는 전거근이라든지 이런 근육들이 활성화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손을 들어 올리는 동작에서 어깨가 이렇게 돌아나가거나 으쓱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때 손을 실질적으로 쭉 뻗어주면서 들어 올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손을 뻗지 않고 어깨로 이렇게 올라왔다 그러면 여기서 손만 앞으로 쭉 밀어주듯 뻗어줘도 날개뼈는 내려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내려가면서 상부 승모근을 조금 덜 쓸 수 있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우리가 양팔 나란히 한번 해볼게요. 쭉, 네, 옆으로 나란히 했을 때 레터럴 레이즈 하시면 이렇게 내 몸 옆으로 간다 생각하시지만 결국에는 이거보다는 견갑면을 따라서 가시는 게 좋기 때문에 약간 앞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동을 시켜서 견갑면과 내 손의 방, 상완의 방향이 일치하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 방향대로, 이 방향대로 내렸다가.
다시 한번 올려주고 그렇죠. 이렇게 반복하는 동작에다가 덤벨을 얹어서 하중을 얹어주시면 되고, 다시 내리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설명할 때 그냥 주먹 쥐세요 하고 주먹을 내 주머니에 넣었다고 생각을 하고, 네, 이렇게 편안하게 돌린 상태에서 엄지손가락 하나 펴고 엄지손가락 방향으로 손을 들어 올리세요 라고 얘기하거든요. 쭉 들어 올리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레터럴 레이즈는 끝인 거예요. 여기다가
하중을 좀 드려볼게요. 네, 여자분들은 이용 덤벨로 일 킬로그램짜리로 하셔도 충분하거든요. 하중을 더 올리셔도 되긴 하는데 다시 한번 하나, 둘.
그렇죠. 네. 하나, 둘, 좋아요. 셋, 넷, 다섯. 이렇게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씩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